그렇군요. 네. 아무튼 이런 증상이 있었을 때는 반드시 새벽이라도, 예, 반드시 병원을 내원해야 된다. 이런 말씀이셨습니다.
맞습니다.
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. 자, 오늘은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고 또 구독자분들의 질문도 들어보는 피부심의 심터뷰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정형외과 전문의 김동욱 선생님을 모시고 교통사고 후 절대로 지나치면 안 되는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아, 안녕하십니까.
네.
네, 정형외과 전문의 김동욱입니다.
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는 이제 운동 후에 할 수 있는 예방법들에 대해 알아봤고요. 오늘은 이제 교통사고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, 원장님 요즘에 한문철 티비가 굉장히 뭐 오랜 기간 동안 인기가 많잖아요.
네. 네, 재밌어요.
예, 정말 다양한 교통사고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가벼운 접촉사고 같아도 우리가 교통사고가 나면 이제 그날은 괜찮은 것 같은데 다음날 일어나 보면 막 느낌 때문인지 더 아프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예, 그, 그 이유가 뭐 때문일까요?
아, 맞습니다. 그 교통사고 때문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요.
네.
보통 하루나 이틀 지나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.
그쵸.
예, 왜냐면 사고 난 직후에는 걸어다니고 정신없어서 모르시다가 그 다음날 뒷목이나 허리가 아파서 오시는데, 이제 그거는 저희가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주로 쓰지 않는 근육들이 갑자기 많이 쓰여서 그렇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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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가 몸의 중요한 부분, 대뇌, 그리고 척수, 그리고 몸에 있는 그 심장과 같은 중요 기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멀리서부터 예를 들어서 사고가 벌어질 걸 직감하는 순간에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근육들이 굉장히 강한 수축을 하게 됩니다.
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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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수축을 했다가 풀린 근육이 좀 쉬었다가 하루 정도 지나면 그때 우리가 헬스한 다음에 알배기듯이 뭉치게 되는 것이죠.
네. 음. 네.
그런 것 때문에 몸살 같은 느낌을 받으시기도 하고, 특히나 목이나 허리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코어 근육들은 바로 통증이 나타나시기도 합니다.
아. 아. 네. 네. 아.
네.
그러니까 결국은 평소에 안 쓰려는 근육이 중요 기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순간적인 수축이 유발이 되고, 예, 그 다음에 우리가 마치 뭐 삐끗했을 때 다음날 더 아프듯이 그런 식으로 좀 뒤늦게 하루 정도 있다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그런 대답이셨네요.
어, 네, 맞습니다. 예. 네. 맞습니다. 네.
자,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인데요. 교통사고, 이거는 저도 진짜 많이 듣는 질문인데, 교통사고가 났을 때 그 부위에 이제 온찜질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냉찜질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네.
자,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에는 차갑게, 어떤 경우에 뜨겁게 해야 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하실 수 있나요?
네. 네. 첫 번째로 꼭 의사 선생님과 환부를 같이 보면서 상담하시는 걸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.
네. 네. 네, 네.
기본적으로 급성염증에는 너무 과하게 피 같은 백혈구 같은 inflammatory 뭐 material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가라앉히기 위해서 냉찜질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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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냉찜질.
오히려 chronic inflammation, 만성 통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허혈이 되고 육아 조직 같이 해가지고 오히려 좀 재생이 돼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온찜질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
네. 음. 음.
네, 그런 걸 명확하게 기준을 나눠 설명드리긴 어렵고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길 권유를 드리고, 주로 잘 모르시겠으면 급성 통증이 보통 이 주 정도 가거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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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주 정도에는 열심히 냉찜질을 하시고, 만약에 이 주 지나서 열감이 다 빠진 다음에도 계속 아프다, 빨간 게 다 빠지고 눌러서도 괜찮은데 계속 뻐근하고 아프다, 그럴 경우에는 온찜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네. 음. 네. 어. 자, 그럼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상처가 났었을 때는 각종 염증 반응이 있는데 이걸 좀 누그러뜨리기 위해서는 이제 냉찜질을 좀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만성으로 넘어갔었을 때 각종 이제 조직 반응들, 뭐 허혈 반응이나 여러 조직 반응들을 회복을 유도하는, 재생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온찜질이 필요하다 이거죠.
그렇죠. 네. 그렇죠. 회복을 또 유도해야 되니까. 맞습니다.
음.
네.
그러면 일단은 급성일 때 한 이 주 안에 뭔가 아프고 뭐 붓고 이럴 경우에는 차갑게, 그리고 조금은 다 나은 듯한데 뭔가 좀 뻐근하게 좀 통증이 아직도 있고 이런 경우는 온찜질이 들어간다.
맞아요.
좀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 맞습니다.
자, 그럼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교통사고가 났을 때 이 사고 부위가 아프거나 아니면 부었을 경우에 이걸 지금 당장 병원에 가서 이제 치료를 해야 될지 말지 고민인 경우들이 많습니다. 우리가 이제 뼈가 부러진 건지 아니면 진짜 막 인대만 늘어난 건지 아니면 그냥 타박상인지 사람들이 참 구분을 못 할 텐데요. 당연히 병원에서 이제 검사를 받아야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반인들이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무조건 병원에 가야 한다 하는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?
어, 당연히 심한 통증이나 뭐 기능의 이상, 일상생활이 힘든 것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, 무조건 병원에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
네. 네. 음. 네.
생각보다 심각하지 않더라도 평소랑 다른 느낌, 아니 뻐근함 이런 것만 있더라도 일단 전 진찰을 권유를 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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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왜냐하면 교통사고 이후에, 교통사고라는 거는 평소에 우리가 뭐 길 가다 부딪히는 거랑은 굉장히 다른 기전으로 생기는 손상이고, 우리가 생각보다 그거를 간과할 가능성이 큽니다.
네. 네. 그쵸.
그렇기 때문에 일단 평소보다 다른 느낌만 있다고 하더라도 시간을 내줘서 병원에 방문해서 꼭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을 하여 이것이 뭐 경중을 따져보고 일, 이 주 정도 경과 관찰 기간을 서로 같이 가진 다음에 만약에 증상이 신듯이 좋아진다 그러면 정말 다행이지만 일, 이 주 지나서도 그런 불편감이 지속될 경우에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
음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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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평소랑 다른 약간 뻐근한 느낌이라든지 약간 기능이 조금 떨어진 느낌이 들더라도 꼭 시간을 내셔서 병원 방문을 추천드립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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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러면 만약에 새벽이에요. 네, 새벽 진짜 도저히 병원에 막 가기가 애매한 상황인데도 와, 이 증상이 나타났어. 교통사고 당했으면.
네.
그러면은 진짜 병원에는 무조건 가야 된다. 뭐 이런 거 몇 가지가 있을까요?
아, 만약에 새벽에 사고를 당했는데 아침까지 기다리지 않고 응급실까지 가야 될 상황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, 일단 정형외과적으로는 뭐 구조가 변하는, 변형이 되는 큰 다발성 골절이 의심된다거나 종창이나 압통이 같이 동반된 큰 부상, 아니면은 상처 환부가 벌어져 보이는 깊은 상처가 있을 경우에는 빨리 방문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네. 그쵸. 네. 네. 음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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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외에도 신경과적인 것도 제가 꼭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
네. 그쵸. 신경과적인 거.
만약에 어, 뭐 물체 두 개로 보인다거나 아니면 어지럽거나 두통을 동반한 구역감이 든다거나 기타 등등 똑바로 걸을 수가 없는 취한 느낌이 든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두개내 출혈이나 기타 다른 손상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이라도 방문할 것을 추천드립니다.
그렇죠. 예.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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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아, 그렇군요. 네. 아무튼 이런 증상이 있었을 때는 반드시 새벽이라도, 예, 반드시 병원을 내원해야 된다. 이런 말씀이셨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원장님, 저도 뭐 목 디스크가 있어서 예전에 이제 수술까지 받았었는데, 목 디스크가 있는 사람에게 좋은 운동 한 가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고생 많이 하셨죠. 아, 네, 목디스크.
네.
네, 목디스크는 일단 가지고 있는 경추의 전만을 유지하면서 또, 또 체중 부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한데요.
네. 네. 네.
일단 첫 번째로 그 경추 근육을 고립시켜서 강화시키는 것보다는 일단 첫 번째로 전신적인 운동을 추천을 드립니다.
네. 음.
유산소 운동, 뭐 가벼운 조깅이라든지 수영, 자전거 같은 운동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땀이 나게 운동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균형을 잡으면서 경추 주위에 있는 근육이 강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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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유산소 운동.
네.
그러니까 제가 정말 다른 과 분야의 사람들과 만났을 때 생각보다 뭐 신경과적인 경우도 그렇고 유산소 운동이 우리가 말하는 뭐 치매나 아예 뭐 파킨슨 예방에도 그냥 뇌에 문제가 있는 그런 질환에도 아예 대놓고 통계학적으로 유의하게 의미가 있게 그렇게 좀 효과가 있는 운동이라고 거의 대부분 밝혀져 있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.
네. 음, 네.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운- 유산소 운동을 사실 스킵하고 그냥 바로 근력 운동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
네.
근력을 좀 숨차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시간을 내서 좀 유산소 운동을 해야 되겠네요.
음, 어, 맞죠.
네.
만약에 정시간이 없으시다 그러면은 그 무산소 운동을 할 때 오히려 무게를 줄이고 세트를 늘리면은 몸에 땀이 나게 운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.
네. 네. 음. 아.
뭐 그것도 유산소 운동이 같이 되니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같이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음. 아, 네. 좋은 팁입니다. 자, 그러면 뭐 역시 목 디스크가 있으면 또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허리 디스크죠. 자, 사실 이제 허리 디스크는 목 디스크보다 고생을 더 한다는 얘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하중을 받는 부위가 이렇게 머리만 받느냐, 아마 뭐 상반신을 받느냐에 따라 조금 더 다를 것 같은데, 이 허리 디스크가 있는 사람에게서는 좋은 운동 뭐 한 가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아, 네. 허리도 마찬가지로 네. 경추랑 마찬가지로 체중을 지탱하는 관절이고 어, 이걸 또 마찬가지입니다.
네. 네. 네.
이거를 따로 고립시켜가지고 강화를 시키는 거는 뭐 그거는 아름다움을 위한 운동이에요.
네.
사실 보디빌더라거나 뭐 초콜릿 복근이라든지 그런 거는 사실은 어, 기능적으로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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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피지컬 백 보셨죠?
네.
보셨나요? 거기 보시면은 몸이 굉장히 좋고 그런 분이 꼭 거기서 경기에서 승리하는 건 아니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.
결국엔 코어 운동이 중요한데 코어를 강화를 시키는 것이 외형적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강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체중 부하를 가장 줄이고 운동신경을 늘릴 수 있는 운동이 가장 무엇이냐?
네. 네. 음.
마찬가지로 유산소 운동. 유산소 운동입니다.
음. 음.
유산소 운동을 먼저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신다 그러면은 고립시켜서 하기보다는 전신적으로 강화시킬 수 있는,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던 전편에서 말씀드렸던 데드리프트라든지 아니면 플랭크 같은 여러 관절을 동시에 커버하는 운동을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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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음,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이 이 데드리프트 할 때 잘못하게 되면 또 허리 디스크 터질 수도 있잖아요.
아, 맞습니다.
네.
만약에 그런 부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운동을 할 때는요, 꼭 전문가와 상의가 좀 필요합니다.
네. 네, 네.
특히 그 경추나 요추 같은 목, 허리 같은 경우에는 만약 부상이 있다고 해도 운동을 하다 간과하기가 쉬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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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서 꼭 고립할 때는 꼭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한데, 워낙에 그 부상이 있더라도 근육통이라고 넘겨짚고서 운동을 같이 계속 하다가 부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경우는 꼭 피하셔야 됩니다.
네. 네. 맞아요. 그러니까 결국 운동할 때 보면은 운동을 중단해야 되는 사인 중에 하나가 그냥 통증인 것 같아요. 우리가 뭔가 통증이 느껴졌었을 때 꼭 그거를 아, 뭐 정상적인 근육통이라 생각을 해서 하는 경우에는 꼭 부상으로 이어지는 것 같으니 예, 구독자분들도 항상 그렇게 운동을 할 때도 본인의 이 목이나 뭐 허리 디스크 쪽에 손상이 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네. 예. 예.
원장님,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이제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어떤 증상이 있었을 때 바로 병원에 가야 되는지, 그리고 뭐 목이나 허리 디스크가 있었을 때 어떻게 하는 뭐 예방법 같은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구독자분도 되게 좋은 시간이 되셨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김동욱 원장님과 함께 했었고, 뭐 마지막 할 말 있으신가요?
아니, 이제 집에 가도 되나요?
<laughs> 가셔도 됩니다.
<laughs> 아, 예.
네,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